네, 안녕하세요. 눈설입니다. 네, 제가 하다가 끊겼거든요. 친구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는데 제가 지금 다리미들 저걸 하고 있어요. 뭐지? 가열을 하고 있는데 네, 하고 있고요. 이거를 잠깐 만드는 방법을 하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맨 위에 두 줄, 그 다음 밑에 네 줄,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두 줄 한 다음에 눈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하나, 둘, 세 칸 막아주시고 여기도 쫙 막아주시고 밑에 한 칸 해주시면 끝납니다. 정말 쉬운 거예요. 캐릭터 만들기고요. 네, 다리미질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네, 다 만들고 왔는데요. 얘는 이번 거는 다리미질을 잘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렇게잖아요. 이게 밑에 붙어 있잖아요. 뗐어요. 그거 이렇게 구멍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떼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귀엽잖아요? 세워져요. 그래서 얘는 안 세워지잖아요. 얘 뗄까? 됐다. 예쁘다. 됐어요. 이것들은 여기 옆에다 놓죠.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눈설의 캐릭터 만들기 아, 너무 빨리 끝났다. 얘는 안 세워져. 잠깐만. 너무 희게 했나? 여러분들 안 세워져요? 어떡해요? 안 세워져요. 어떡해요? 안 세워져요? 어머, 얘 안 세워진다라고? 얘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잘 세워져요. 그쵸? 근데 얘는 안 세워지네. 뭐 괜찮아요. 그럼 이건 내 출처인가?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은지? 눈설의 캐릭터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 아, 잠깐만. 저 좀만 잡담 좀 해도 될까요?
시간 너무 많이 나왔어요. 5분까지만 채우려고요. 제가 오늘 밖에 나갔다 왔어요. 그 시간이 남아서 이걸 하는 건데, 제가 오늘 밖에 갔다 왔는데, 제가 이제 집 이사를 가요. 집 공사 중인데 그걸 미리 저걸 미리 분양해놔가지고 오늘 거기 갔다 왔는데, 모델하우스를 갔다 왔는데 넓더라고요. 그리고서는 교복을 사러 갔어요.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교복 사러 갔는데 엘리트를 가가지고 파일 있잖아요. 이거 사인 있는 거. 사인 있는 거를 10개인가? 20개, 15개 정도 갖고 왔는데 엄마가 가져가셨고요. 이 포스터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거는 친구 줄 거예요. 제가 위너 팬이 아니고, 위너 팬이 아니어서 이거는 제가 제 친구 중에 위너 팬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 친구가 줄 거고요. 이건 제가 가질 거예요. 사복을 샀는데 포스터를 달라니까 겨울 동복 포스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텀블러를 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얼굴이 이렇게 돌아가는, 아, 얼굴이래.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는 건데 진짜 너무 고마우세요. 고맙고요. 다시 넣을게요. 맞아, 불닭볶음면도 방금 먹고 왔는데 엄청 맵더라고요. 아무튼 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작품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예상에는 다음 작품은 햄버거로 할 것 같네요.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빠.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빠빠.